반갑습니다. 영도굴삭기로 인사할게요. 자, 오늘은 이제 각 어, 포크레인의 이제 크기를 갖다 비교를 한번 해보고요. 어, 또 사용만 목적을 갖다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어제까지 일을 하고 이제 오늘 이렇게 주기장에 어, 모든 차가 이제 다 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요즘에 일이 많이 없지요. 어, 일이 조금 많이 없어요. 어, 그 은행권에서 어, 이자도 많이 올리고요. 그리고 어, 땅을 담보로 해서 어, 전원주택 짓고 이러는 쪽에 뭐 대출을 잘 안 해줍니다. 그래서 어, 업자분들이 일을 안 해요. 어, 그래서 좀 일이 없다. 어, 일을 많이 해야 우리가 돈, 어, 돈도 많이 벌어서 어, 식당 가서 밥도 먹고, 옷도 떨어지면 옷도 사 입고, 신발도 떨어지면 신발도 사 입고 해서 우리 뭐 자영업자들도 같이 뭐 살아나고 학기인데, 어, 어, 은행권에서 어, 일단 막 대출을 잘 안 해주고 이자가 높아서 사람들이 크게 어, 일을, 일을 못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십칠이에요. 아, 십칠의 크기는 한 이 정도 사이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이십하고 십칠하고 이제 차이는 뭐 대략 이 정도입니다. 아, 이십이고, 어, 십칠이고. 음. 옆에 놓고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이십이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하고 얘는 삼십오예요. 삼십오의 이제 크기 차이가 이 정도고, 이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삼십오하고 삼 엘씨 장비하고 차이는 옆에 놓고 봤을 때 상당히 많이 나지요. 얘가 어, 삼십오고 얘가 음, 삼 엘씨 장비예요. 그리고 삼 엘씨 장비하고 육 더블하고 이제 크기 차이는 아, 한번 세 배 정도는 아니어도 한 이 점 오 배 정도 이렇게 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나는 것 같고, 어, 십칠부터 이제 사용 목적과 어, 뭐 장단점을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요쪽 이제 십칠은요, 어, 철거 현장에서는 능력 발휘를 합니다. 어, 얘는 막 가변이 막 되는 거예요. 가변이 돼서 어, 삼 단만큼 폭이 막 좁아집니다. 그래도 좁은 데에서도 어, 운행을 할 수가 있고, 이제 일단은 막 품대와 암대가 좀 막 짧아요. 그래서 어, 철거 현장에 실내에서 일할 때는 그냥 상부를 안 칩니다. 어, 천정을 안 치기 때문에 어, 십칠로 일을 하시면은 나름대로 편안하게 일을 할 수가 있다. 어, 좁은 데는 이십도 일이 잘 안 돼요. 삼십오도 일이 잘 안 되고, 어, 좁은 데에서는 어, 십칠이 어, 능력 발휘를 한다.
어, 능력 발휘를 합니다. 그래서 어, 철거 현장에서는 어, 일칠, 일칠을 갖다 사용하는 게 상당히 뭐 좋고요. 그리고 집 뒤에 이제 어, 좁은 쪽에서는 또 어, 일칠이 또 능력 발휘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일칠은 어, 철거 현장하고 좁은 쪽에서는 어, 능력 발휘를 한다. 어, 이 장비를 갖다가 어, 구보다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어, 구보다는 음, 다른 동작도 나름대로 괜찮게 나오지만 일단은 어, 그 바가지가 어, 능수능란하게 자유롭게 움직여요, 얘가. 그래서 어, 정밀 나라시 하는 데에는 어, 상당히 많은 능력 발휘를 한다. 그래서 이제 구보다 일칠을 갖다가 어, 선호를 많이 안 하는데, 어, 이제 내 손에 익으면은 어, 얘도 이제 무적이에요. 어, 능력 발휘를 한다. 어, 그리고 어, 다른 장비보다 힘이 좀 없다는데, 어, 힘이 없지도 않아요. 요즘 실린더가 좋아가지고 어, 힘도 뭐 웬만한 거 막 다 들고, 어, 힘도 나름대로 괜찮다. 어, 일칠 장비는 어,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고요. 어, 이공 장비, 어, 이공 장비를 갖다가 얘기를 할게요. 사실 어, 영업하는 데 있어 갖고 이공 장비를 갖다 부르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일칠이라든지 이제 삼오를 갖다 부르는데, 이제 내가 능수능란하다 이랬을 때에는 이공 장비가 어, 능력 발휘를 합니다. 얘도 이제 실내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실내를 들어갈 수가 있고, 어, 삼날만큼 어, 이렇게 막 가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아주 좁은 데 아니고서는 웬만한 일은 다 이공이 한다. 어, 이공이 하는데요. 어, 이 장비가 어, 이 장비를 갖다 살 때에는 오버실린더 하셔야 돼. 어, 오버실린더를 꼭 해야지만이 어, 진동 로라가 일 톤이에요. 일 톤. 음, 오버실린더를 안 했을 때 내려오긴 하는데 올리지를 못해. 그래서 어, 상수도 현장이라든지 어, 도시가스 현장에서는 어, 진동 로라를 갖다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공은 오버실린더를 해야지만이 어, 삼오일을 삼오일 정도를 할 수가 있다. 어, 그래서 오버실린더 하면은 어, 이 장비도 막 무적이다. 근데 일칠보다는 이공이 훨씬 더 편합니다. 어, 타보면은 어, 상당히 편하고요. 일칠은 차가 막, 어, 차가 어, 적을수록 힘들어요. 근데 어, 이공은 일칠보다 훨씬 더 안정감 있고 편하다. 이렇게 어, 이공은 여기까지 소개를 하고, 얘도, 얘도 바가지가 동작이 잘 나와요. 그래서 어, 어, 구보다 어, 제품은 딱 그 타보면은 처음에는 어색한데 내 손에 익었어. 그러면 얘도 뭐 무적이에요. 막 나라시도 잘 되고 기가 찹니다, 이 차도. 자, 이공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삼오부터, 삼공부터 삼오는요, 어, 구보다 걸 갖다 선택한 이유는 어, 한 가지예요. 일단 하부가 넓습니다, 다른 장비보다. 그래서 어, 우리처럼 이제 소나무를 갖다가 어, 조경을 하고 이제 나무를 심고 옮기고 했을 때는 삼오만큼 어, 구보다 삼오가 하부가 막 넓어요. 이렇게. 음.
어, 일반 타사 장비보다는 어, 늦습니다. 그래 가지고 서행을 해도 안 넘어진다. 그래서 나름대로 괜찮고요. 그리고 자, 이 장비가 이제, 어, 삼십부터 어, 삼오, 어, 구보다 삼십, 구보다 삼오부터 삼엘씨 장비까지는, 예, 얘가 이제 물건이에요, 물건. 음. 삼날이, 어, 프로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석분 나라시라든지 흙나라시 했을 때, 어, 얘를 갖다가 여기까지 하면은 그냥 내려갑니다. 그런데 탁 눌렀을 때, 어, 삼날에 막 지면 갖다 막 닦고 나서 막 서버립니다. 서서 일정한 압력으로 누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이제 마른 흙에서 눌리고 앞으로 이제 갔을 때 나라시가 되고요. 이제, 어, 저렇게 이제 건드려 놓은 흙은 이제 후진했을 때 나라시가 된다. 그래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당겼을 때, 어, 바가지를 사용을 안 해도 나라시를 갖다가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얘가 이제 삼날 프로터 기능이 있다는 게 상당히 막 크게 말입니다. 어, 작용을 합니다. 현장에서는 능력 발휘를 한다. 그리고 이제, 어, 삼엘씨 장비, <laughs> 얘는 이제 소개를 많이 했어요. 제가 소개를 많이 해가지고 뭐 간단하게 그냥 할게요. 어, 얘는, 어, 뭐 이렇게 막 분대가 펴져 있어요. 그래서 상차하거나 이제, 어, 어, 분을 떠 가지고 이제 중량물을 갖다 올렸을 때, 어, 일반 장비보다는 한, 한 삼, 사 센티미터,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를 갖다 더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고, 어, 상수도 현장이라든지, 어, 이런 쪽에서는 뭐 분성이 있어요. 이렇게, 어, 분성이 있어 가지고, 어, 일하는데, 어, 조금 더, 어, 능력 발휘를 합니다. 그리고 소선회입니다. 소선회. 소선회라서, 어, 어, 좁은 데서도 일을 할 수가 있고, 어, 사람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뭐, 무작정하고, 어, counterweight가 커야지만이, 어, 장비가 안 넘어진다. 아, 그건 아니에요. 얘는 하부가 많이 넓어요. 일반, 일반, 어, 공터보다 하부가 많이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이제 오 톤에 실을 땐 좀 힘든데, 어, 현장에서, 어, 중량물을 갖다 들고서 스윙을 해도, 어, 안 넘어진다. 어, 능력 발휘합니다. 예, 약간 피라미드형으로 생겼죠, 차가 이렇게. 그래서, 어, 무거운 걸 갖다 들고 스윙을 해도 안 넘어진다. 자, 여기까지고요. 어, 음, 육다분. 어, 우리, 어, 형님들이 뭐 현대차도 타고 뭐, 어, 두산차도 타고 볼보차도 타고 그래. 그래서 이 차를 갖다 사기 이전에, 어, 형님들 차를 갖다 타봤어요. 여러 가지로. 어, 하고 이제, 어, 이제 제가 이제 볼보로, 볼보로 이렇게 이제 사갖고 왔는데, 어, 어, 여러 가지 차를 갖다 타보니 장단점은 다 있어요. 근데, 어, 어, 볼보가 조금 더, 어, 어, 조금 더 안정감이 있다. 어, 덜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볼보를 갖다 사갖고 왔어요. 자, 이렇게 어. 자, 오늘은 뭐 크기하고 어, 어, 그리고 이제 장단점, 어, 사용 사용 목적, 어, 이런 걸 갖다가 어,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영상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초보 이제 시작하시는 사, 사장님들을 갖다 위해서 이제 미니 어, 나라시 영상을 갖다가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고요. 어, 여기까지 할게요. 영흥도굴삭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